외로운 이 마음을, 쓸쓸한 내 마음을 달랠 길이 없어. 뜨거운 눈물이 두 뺨에 적셔 외로이 울렁거리네. 세월은 흐르고 흘러 봄은 돌아와도 한 번만 내 사랑 나를 찾아오려나. 나를 버리고 떠나간 그 시절 돌아올까 돌아올 날들 잊을 수 없는 세월.
안녕하세요. 사당동 엄지댄스티비 엄지요.
네, 안녕하세요. 김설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 매니아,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 우리 설아 원장님이 아, 댄스복이 굉장히 화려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음, 아, 여러분들이 눈에 잘 띄게끔 오늘 댄스복을 좀 갖춰 입었습니다. 음, 저희들이 이제 유튜브 상에 우리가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 오늘은 블루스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좀, 아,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네, 네.
음, 근데 이 블루스는 어떻게 보면, 어, <coughs> 이 현재 선생님들이 많이 안 하는 스텝이 아니지 않나. 그죠? 어, 우리 설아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렇죠.
음, 진짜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아, 블루스도 우리가 기본 그, 어, 우리가 초보적인 기본적인 동작 말고, 아, 뭐라고 할까요? 좀 퓨전식으로 조금 변화를 줘서 춤을 춰도 좋지 않을까?
네, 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블루스는 조금 난이도가, 아, 있어요. 그래서, 아, 모던 댄스에서 따온 이제 춤이 블루스인데요.
아, 왈츠에서 따온 춤이 블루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든지. 그래서 아, 이 왈츠 피겨 동작이 많이 첨가가 됐다.
네.
음, 그렇게 해서 아, 인트로 영상에서 이제 저희들이 시연 영상을 해 보였지만, 아, 보신 그대로 오늘의 아, 시연, 어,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할 내용은 아, 포러웨이예요. 포러웨이. 음.
근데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이게 왈츠에서 따온 피겨인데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요런 선입견은 버리시고요.
그렇죠.
모든 피겨가 다 블루스 음악에 맞춰서 우리가 즐겁게 흥겹게 출 수 있으면 블루스인 거예요. 네, 이거다 저거다 따지지 않고 좋은 피겨를 음악에 맞춰서 예쁘게 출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음, 음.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한번 피겨를 어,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 여성과 남성이 이렇게 홀드를 잡은 상태에서요. 자, 왼쪽, 왼쪽 리버스 계열로 우리는 카운터로 그냥 하나, 둘, 셋 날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나머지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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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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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어렵지 않죠?
네.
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 저거는 정통사교니 블루스가 아니다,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춤은 어떻게 맨날 우리가 옷을 입어도 맨날 똑같은 옷을 입습니까?
네. 네.
밥을 먹어도 맨날 똑같은 밥을 먹을 수, 똑같은 반찬 먹을 수 있을까요?
없죠.
예, 이렇게 사계절마다 옷이 다르고 떼고 계절도 사계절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 개인적인 어, 고견은 여러분들 춤을 조금 퓨전으로 어, 블루스 음악에 우아하게 맞춰서 춤은 이렇게, 이렇게 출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아, 그렇게 해서 저희들 고심 끝에 여러분들 이렇게 블루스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게 됐습니다.
네네네. 네.
자, 다시 한번 잠깐만 선원장님 남자 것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여러분들 카메라 제가 등을 지고, 자, 홀드를 잡은 상태에서, 자, 일단은 예비보를 한번 이렇게 해주고 나서 왼쪽으로, 남자가 왼쪽으로, 자, 그냥 워킹으로 걸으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이 발이 뒤로 까집니다. 뒤로. 그 다음에 뒤로 까진 상태에서 셋 놓고 오른발을 뒤로 돌리면서 어, 왼쪽으로 회전을 돌려서 여자를 아, close라고 표현하죠. close로 여자를 마주보게 만듭니다. 이 동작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카운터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동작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거를 반복. 자, 하나, 둘, 셋, 넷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블루스에서는 차차차를 많이 쓰는데 오른쪽 내추럴로 차차차에서 오픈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한번 보실게요. 자, 오른쪽. 자, 차차차 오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차차 이렇게 close로 마무리를 해주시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아, 어, 남자 스텝은 됐고요. 자, 여자 스텝 어떻게 가능할까요?
네.
<laughs> 네.
<laughs> 여성 스텝도 마찬가지입니다. 홀드를 한 상태에서 남성분이 앞에 있죠. 있는 상태에서 남성분이 가자 하고 스타트를 끊어주시면 오른발부터 나가죠. 오른발부터 구십 도 방향을 비켜서 남자가 올 수 있도록 비켜주시고요. 왼발 체중 둘에 놓으시고 오른발을 뒤로 꽈주시면 됩니다.
네.
뒤로 꼰 발을 일어나서 피봇을 돌려서 남자 앞에 문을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넷 카운터입니다.
네, 네, 네.
하나, 둘, 셋, 넷.
요 상태면 되겠죠?
예, 여기서 이제 반복 한 번 더 하는 거죠.
네, 그러면 또 오른발이 뒤로 가겠죠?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그렇죠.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차차차차.
네, 그 다음에 남자가 차차차를 열어주면 차차차 오른발 체중 놓고 왼발이 돌려서 피봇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픈, 네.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차차차 마무리까지.
차차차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잘하셨어요. 어, 바지 댄스복이 조금 길어서 발이 아, 스텝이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어, 부연 설명으로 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을 천천히 보시면 어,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그리고 이 스텝은 남자가 이제 운전, 리드를 잘만 해주시면 음, 잘 어, 표현이 될 수 있는데, 어, 이 포러웨이라는 동작, 왼쪽으로 회전하는 부분에서 어, 남자와 여자가 이제 발이 뒤로 꼬임을 만들어줍니다.
네네네네. 그렇죠. 네.
음, twist turn하는 느낌으로 꼬임을 만들어주는데, 자, 카운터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이때 셋 발이 서로 간에 뒤로 갑니다. 뒤로. 뒤로 간 상태에서 일어나는 느낌으로, 자, 왼쪽으로 남자가 이렇게 돌려주면서 체중을 남자는 오른발, 여자는 왼발에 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자는 왼발. 네.
음, 어렵지가 않아요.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풋워크를 발바닥 플랫으로 정확하게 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넷. 자, 이 상태에서 차차차는 오른쪽으로 가는데 요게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차차 갈 때는 그냥 미는 게 아니고요. 남자가 살짝 이렇게 앉아줍니다. 이렇게 down block을 주면서 어, 이 탄력으로 차차차를 미는데 오른쪽으로 그냥 개걸음식을 갑니다. 그래서 차차 체중이 이렇게 왼발로 오고 여자는 오른발로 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피벗으로 오른발이 진행을 가면서 오픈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오픈. 그 다음에 우리는 오픈 열으면 당연히 차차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차차차에서 엔딩, close로 여자를 닫아주시면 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어, 그다지 어렵지가 않아요. 어, 조금만 해보시면 화려하면서도 멋있어 보이고 어, 다른 일반인분보다 이게 춤 사이가 안 하는 거라니까 좀 독특한 건데요. 자, 자, 다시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이 상황에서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오픈. 차차차 마무리. 자, 반대쪽에서 또 이 상황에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오픈. 차차차 마무리. 자, 카메라 정면에 보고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오픈. 차차차 마무리. 자, 이제 카메라 등을 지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오픈. 차차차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어, 천천히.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말씀드렸던 지금 왼쪽 편으로, 자, 블루스 음악은 여러분들 사분의 사 박자입니다. 사분의 사 박자이기 때문에 자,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요렇게 음악을 찾아서 먹으면 되는데, 자, 보세요. 자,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쿵, 짝, 쿵, 짝, 쿵, 쿵, 짝, 쿵, 짝입니다.
자, 여기서 또 이제 주의할 것은 우리가 이제 피봇이라는 동네에 와서 이렇게 와서 오른쪽으로 차차차라는 걸 가지요. 차차차. 우리가 보편적으로 오픈 차차차를 가면 차차차를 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붙이는 사세 형식으로 차차차를 가는데 이 차차 붙이는 사세가 여러분들, 자, 박자 값이 반박자입니다. 사세가 이분의 일 박자입니다. 그래서 붙였을 때가 한 박자가 나와야 됩니다. 한 박자가. 자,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자, 차, 차, 차. 여기서 이해 가셨죠? 그러면은 여기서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네 박자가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걸 우리 설아 원장님만 보고 이렇게 했을 때, 자, 오른쪽 사세를 갔을 때, 자, 차, 차를 붙였을 때가 이게 왔을 때가 한 박자입니다. 사세를 반박자, 반박자니까. 그 다음에 왼발로 체중 옮기는 것이 한 박자, 오픈을 여는 게 한 박자, 탭을 찍는 게 한 박자. 이렇게 해서 네 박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만 중요한 거라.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엔딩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되시죠?
이해되셨을 것 같은데요.
예, 그죠? 자, 사세 우리가 블루스에서 추는 사세를 하는 데는 사세 발을 붙이는 발은 반박자 반박자 계속 붙이는 발이 한 박자다.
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아, 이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던 자, 서로의 우리가 아, 블루스 스텝을 <laughs> 우리 여러분들한테 아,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렇게 보내, 그 같이 공부해 봤는데, 아, 저도 하면서 야, 이거 어려울 수도 있다.
네. 네.
우리는 이제 쉽게 이제 맨날 하는 건데, 음.
어려울 수도 있는데 처음부터 욕심을 많이 내서 발을 크게 하시려고 하지 말고요.
네네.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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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스텝을 익히고 체중을 익히면 크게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욕심 내지 마시고 조그맣게.
네. 네. 음.
네.
아, 천천히 한번 더 해보세요. 안 되겠다. 다 보여줘야 돼. 마지막 한 번만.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자, 준비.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차, 차, 차. 오픈. 차, 차, 차. 마무리. 네. 된 것 같아요.
네.
네. 아, 자, 오늘 블루스 어, 여기까지 어, 준비한 내용이고요. 다음 시간에 두 번째 시간 한 번 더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